2월 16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머리를 잘 인도하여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렇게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신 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귀한 직분만 아니라 귀한 사명까지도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사명을 잘 감당할 뿐 아니라 이제 그 직분으로 온전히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내일까지만 그렇게 묵상하고 다음 주부터는 마가복음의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한 나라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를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를 세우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떤 지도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공동체와 나라의 운명까지도 좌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 나라의 왕을 세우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왕으로 세워지면 평생도록 그 나라를 다스리며 이끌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약속의 땅에서 왕을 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을 때에 어떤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합니까? 나아가 올바른 지도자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아멘. 이스라엘 가운데 왕을 세울 때에 가장 중요한 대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우신 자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해주십니다. 그것도 타국인이 아닌 동족 중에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전혀 믿거나 섬기지도 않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린다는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있을 수밖에 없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가운데 왕을 세우도록 했던 것입니다. 후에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진 사울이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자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새의 여러 아들들 가운데 다윗을 선택하신 이유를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만 아니라 공동체의 지도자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추대하거나 또 왕의 자리를 온갖 방법으로 차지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택하여 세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실 뿐 아니라 자신의 마음에 합한 자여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영적 리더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에 휘둘리고 세속에 물들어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에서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앞장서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또 다른 영적 리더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중심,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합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원하시고 주님께서 세우기 원하시는 마음에 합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지도자는 인간적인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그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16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아멘. 고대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때야 됩니까? 군사의 숫자가 월등히 많든지 아니면 탈 수 있는 말이 많으면 되었습니다. 말과 병거는 오늘날의 탱크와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대 왕들은 하나같이 많은 군사력만 추구했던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말을 키우고 관리하려면 너무나도 많은 비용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백성들이 감당해야 했기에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 당시 이스라엘이 말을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애굽으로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너무나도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했기에 이것을 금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나라가 침범하지 못할 정도로 어느 정도 강한 군사력만 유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백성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전쟁의 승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려면 특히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세상만 아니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지도자는 어때야 됩니까? 탐욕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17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왕의 자리는 힘과 권력을 자동적으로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힘과 권력을 결코 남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군사력만 아니라 또한 어떠해야 됩니까? 아내조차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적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해야 할 뿐 아니라 결혼을 빌미로 권력의 안전을 도모하게 되면 결국 솔로몬 왕처럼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혼으로 외교적인 평화를 추구하다가 그만 솔로몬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적으로만 아니라 영적으로 타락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다가 왕은 자기를 위해 금은보화를 쌓아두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라와 백성이 부강하게 되면 왕 자신도 저절로 부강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탐욕에 사로잡혀서 힘과 권력으로 무거운 세금을 매기거나 아니면 백성들을 압제하게 되면 자신의 창고에 금은보화가 쌓일지는 모르지만 오히려 나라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독재자도 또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도자나 직분자가 되면 거기에 따라오는 힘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 힘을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탐욕을 추구하는 것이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절제하고, 아니 오히려 손해보더라도 나라와 백성을 부강하게 하듯이 공동체와 성도들을 더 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탐욕으로 가지 않고 절제할 뿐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더 위해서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로 지도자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8절부터의 말씀을 보십시오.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백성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왕을 비롯하여 지도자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묵상하고 그 뜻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경외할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묵상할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교만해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리가 어떠한지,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실 뿐 아니라 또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알기에 결코 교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도로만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왕이라면 그 왕권이 대대로 이어지는 그런 축복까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영적 리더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그 어떤 방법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며 지도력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탐욕에 빠지지 않고 절제하면서 자기 자신이 아닌 주님과 공동체를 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함으로 하나님만 철저하게 경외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뿐 아니라 자녀와 후손들까지 우리 주님께 온전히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청년부가 지금 수련회 가운데 있습니다. 이 밤에 하나님을 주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또 안전하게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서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심야 기도가 있습니다. 함께 깨어 더욱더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귀한 직분만 아니라 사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나아가 이 세상에서 영적 리더를 발휘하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또한 가정에서도 또 다른 측면에서 지도력을 발휘하는 그런 위치에 저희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매력을 갖게 앞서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마음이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는 자, 하나님께서 필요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빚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왕이 군사에게 의지하는 것처럼 세상적인 것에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아버지 나아가게 하실 뿐만 아니라 탐욕에 젖지 않고 아버지 절제할 뿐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몸된 교회를 위하면서 아버지 살아나가는 저희들 되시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부르신 부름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온전히 주의 길로만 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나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인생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 자녀와 후손들까지도 아버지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청년부 수련회가 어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내일까지 하나님 아버지 진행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 하나님 아버지 수련회를 통하여서 서로 더 깊이 사귀고 하나 되게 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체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불안해하고 아버지 질려와 장래에 대해서 늘 하나님 아버지 염려하는 아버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꿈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도하는 아버지 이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임원들과 모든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변화되며 새롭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갈 때도 안전하게 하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제 청년부만 아니라 아버지 중고등부, 또 우리 초등부, 또 유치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더 힘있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예배하며 아버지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초대교회가 아버지 매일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찬미할 뿐 아니라 기도에 힘쓰지 않았습니까? 금요 아버지 금요일 밤 함께 저희들이 모여서 더욱더 깨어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투병 중인 가운데 있는 윤수자 권사님을 비롯해서 여러 성도들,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수술을 받고 회복중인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더 나아가 아버지 퇴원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몸을 추스리고 있는 아버지 여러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노년에 그동조차도 힘들어하시고 정신까지 맑지 못한 어르신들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까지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연약함 속에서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 또한 있습니다. 아버지 그 외 여러 질병으로 동나어 있는 아버지 성도들까지 온전히 치유되어지는 아버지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셔서 귀한 직분만 아니라 귀한 사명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았습니까? 나아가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영적 리더로까지 우리를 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빚어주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아가 인간적인 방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탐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절제하면서 더욱더 주님과 몸된 교회를 위해 하나님 아버지 희생하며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면서 더욱더 하나님만 철저하게 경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의 뜻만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인생이 될 뿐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까지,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주님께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가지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일을 지키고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새벽 기도에는 3층 드림홀에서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으로 올라오셔서 그렇게 새벽 기도를 드려주시고 특별 새벽 기도의 그 기간에는 본당에서 그렇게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